해외여행을 가서 외국에 첫 발을 내딛는 곳은 바로 공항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공항은 그 나라의 첫인상을 보여줄 수 있는 마치 한 나라의 얼굴과도 같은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공항에서의 첫인상을 통해 그 나라를 파악하기도 할 정도로 공항의 첫인상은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국과 일본에서의 공항의 역할은 조금 더 특별한 의미를 갖기도 하는데요. 요즘 들어 많은 외국인들이 거리상의 이점을 이유로 한국과 일본을 묶어서 여행하는 경우도 흔하고 영화 홍보나 스포츠 순회 일정, 정치회담 등에서도 한국과 일본을 묶어서 방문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두 나라의 공항은 서로 비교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와 관련하여 한 외국인은 한국과 일본의 공항을 방문하고 예상과는 다른 광경에 충격을 받았다며 글로벌 커뮤니티에 글을 작성했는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내용의 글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나는 출장의 전문가라고 불려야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해외 출장을 다녀봤으며 이런 내 다수의 출장 경험을 통해 뭔가 재미있는 통찰력이 생긴 것 같아. 나는 어떤 나라의 공항에 첫 발을 내딛는 것만으로도 이 나라는 어떤 나라일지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 있거든. 일단 이번 출장은 일본과 한국을 거쳐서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는 일정인데 나는 꽤나 기대할 수밖에 없었어. 왜냐하면 이십 년 전 방문했던 일본은 정말 환상적이었고 일본의 공항 또한 내가 가장 만족했던 경험 중 하나였거든. 그리고 한국은 출장을 갈 뻔한 적이 몹시 많았으나 정말 이런저런 갑작스러운 일들로 이상하리만큼 인연이 닿지 않았던 국가로서 한 번쯤은 꼭 방문해보고 싶었던 나라였거든. 어쨌든 나는 가벼운 마음으로 일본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고 일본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정말 실망감을 감출 수가 없었다. 왜냐하면 일본은 이십 년 전과 다름없는 상태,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실망스러운 상태였기 때문인데 정말 시대를 역행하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이십 년 전보다 상태가 더 안 좋아질 수가 있는 건지 내가 젊었을 때 겪었던 일본에 대한 좋은 추억들이 부정당하는 기분도 들었어. 하지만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건 프로 출장인으로서의 태도가 아니라고 생각했기에 나는 입국 수속을 받으러 돌아다니게 되었다. 그리고 나는 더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지. 왜냐하면 일본은 이십 년 전의 매뉴얼과 시스템을 그대로 사용하는 듯 보였기 때문인데 이 나라에는 디지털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지 거의 모든 것들을 수기로 작성해야 하고 직원들을 거쳐야 해서 줄을 기다리는 데만 엄청난 시간이 소요되었을 뿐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한 명만으로도 충분히 처리가 가능한 일도 세 명 이상이 나눠서 처리해서 일 처리가 너무 느려지고 비효율적이더라.
물론 이들은 일을 꼼꼼하게 처리하고 완벽하게 하는 것 같기는 하나 정말 이십일 세기에 이렇게까지 일을 처리해야 하나 싶은 의문이 들었어. 그나마 일본은 돈이 많은 나라라 다행이지 이렇게 비효율적인 시스템을 개발도상국이 따라했다간 엄청난 비용을 감당하지 못했을 거라는 확신이 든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일본 공항에서는 직원들조차도 영어 실력과 영어 발음이 몹시 안 좋아서 나는 이들이 구사하는 영어를 거의 알아듣지 못한 것인데 어떻게 한 나라의 얼굴이라고 볼 수 있는 공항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영어를 구사하는 직원을 채용하는지 차라리 인터넷 번역기를 이용해 대화하는 편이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영어를 못 알아듣겠더라고. 나는 미국인으로서의 허세나 자부심을 내비치는 것이 아니다. 다시 말하지만 나는 많은 국가들을 출장 다녀봤고 각 나라마다의 영어 발음은 정말 천차만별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거든. 그러나 어느 정도 허용되는 수준이라는 게 있기 마련인데 일본인들의 영어는 마치 영어를 재창조하는 수준의 기괴한 언어였고 나는 계속해서 다시 한번 말해달라고 요청할 수밖에 없었다. 나의 정중한 요구에도 불구하고 이런 요구가 계속되자 내가 그녀의 영어 발음을 무시한다고 생각했는지 일본인 직원은 나에게 짜증을 내더라고. 혹시 이 글을 그때의 직원이 보게 된다면 나는 그런 의도가 전혀 아니었음을 알린다. 나는 전 세계의 온갖 발음을 모두 경험해봤지만 내 생애 처음으로 일본식 영어의 해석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 이뿐만이 아니다. 공항 화장실도 몹시 복잡하게 지어놔서 찾기가 굉장히 힘들었고 일본인들은 내가 말만 걸면 도망을 가거나 내 말을 못 알아들으니 화장실이 어디 있냐고 물어볼 수도 없었거든. 나는 그냥 공항 구석에서 몰래 실례를 해버릴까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엄청나게 고통스러운 시간을 인내했고 아슬아슬하게 화장실을 찾아 들어가게 되었는데 문제는 공항 화장실에서는 온수조차 안 나오더라고. 나는 이제 실망조차 안 하는 지경에 이르렀고 그저 환전을 하기 위해 은행으로 갈 뿐이었다. 은행에서는 대기시간과 위조지폐 검사로 한 시간 이상이 소요되었고 솔직히 내 나라에서도 은행 업무는 한 시간 이상이 소요되므로 이건 일본의 단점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곧 언급할 한국에서의 경험과 너무 비교돼서 한번 작성해봤어. 어쨌든 나는 지친 몸을 이끌고 물 한 병을 구매하려고 근처의 편의점으로 갔고 아직도 일본인들은 대다수가 현금을 쓰며 짤랑짤랑거리는 동전이 흔들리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나더라. 나는 그렇게 일본에서의 입국 수속을 모두 마치고 정말 피곤해서 아무것도 못한 채로 호텔에서 뻗어버렸고 일본에서의 출장도 이날 공항에서와 같이 그저 답답한 일들 뿐이었다. 이십 년 전만 해도 내게 최고의 선진국이었던 일본이 이렇게 후진국스러운 면모를 보이다니 나는 뭔가 회의감이 들기도 했어.
그렇게 일본에서의 일정을 마치고 나는 한국으로 넘어가게 되었는데 나는 한국에 처음 발을 내딛자마자 내가 이십 년 전 일본에서 느꼈던 감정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어. 인천공항의 시설과 최첨단 인프라는 정말 전 세계 최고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환상적이었고 무료의 고속 와이파이는 한국이 얼마나 외국인들을 잘 대우해주는지 그들의 자신감과 배려를 느낄 수 있었다. 한국에서는 일본에서와는 달리 볼펜을 통한 수기 작성 같은 부분은 찾아볼 수 없었으며 모든 게 디지털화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한국만의 효율적인 공항 시스템을 보고 나는 아시아의 패권은 이제 확실히 일본에서 한국으로 넘어갔구나를 느낄 수 있었다. 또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직원들도 많았는데 일본처럼 쓸데없이 너무 많지도 않아서 쾌적했고 무엇보다 덜 복잡해서 좋았어. 한국 직원들은 모두가 영어를 잘하고 발음도 일본과는 달리 굉장히 준수해서 좋았는데 사실 한국의 시스템이 너무 효율적이라서 딱히 직원을 거칠 필요도 없었다. 그냥 한국은 뭐든지 굉장히 빨라서 정신 차려보면 순식간에 모든 게 처리되어 있었어. 심지어 직원이 아닌 그냥 일반 시민들도 영어를 굉장히 잘했는데 내가 어떤 양복을 입은 한국인에게 화장실이 어디에 있는지 영어로 물어봤을 때 이 남성은 내게 화장실이 어딘지 친절하게 설명해 주더라. 나는 이 남성에게 이곳의 직원들은 다들 너무 친절해서 좋다고 말하며 감사를 표했는데 이 남성은 껄껄 웃으며 자신은 여기 직원이 아니라고 하더라. 그러고는 한국인들은 웬만하면 영어를 다 할 수 있고 잘 도와주니 모르는 게 있으면 지금처럼 그냥 아무한테나 물어보라고 하더라. 그리고 그 사람이 영어를 못한다고 하더라도 손짓이나 몸짓을 써서라도 어떻게 해서든 도움을 줄 거라고 말했어. 나는 한국인들의 이런 사소한 친절함과 배려심에 감동을 느끼면서도 일단은 화장실이 급하니 화장실에 먼저 가게 되었는데 진짜 감동은 완벽한 화장실의 시설이었다. 방향제부터 굉장히 고급스러운 제품을 사용했는지 화장실에서는 몹시 좋은 향기가 나고 있었으며 고급 대리석 인테리어와 액체 비누, 그리고 휴지와 온수 등 여기가 호텔 화장실인지 공중 화장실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의 굉장한 시설을 자랑했거든. 또한 한국의 편의점에서는 동전이 짤랑거리는 소리는커녕 사람들이 지갑도 안 꺼내고 모두 휴대폰을 이용해서 결제를 하더라. 정말 한국인들은 미래에서 온 사람인 것처럼 모든 연령층들이 디지털에 적응한 듯이 보였어. 내가 환전을 하려고 은행에 들렀을 때도 마찬가지야. 나는 은행에서 어떠한 대기도 하지 않았으며 위조지폐 검사나 이런 자질구레한 시간들을 모두 포함해도 나는 십 분을 채 기다리지 않았다. 내가 한국의 은행은 어떻게 이렇게 빠를 수 있냐고 직원에게 물어봤는데 그는 한국인들은 은행에 오기 귀찮아서 모두 인터넷 뱅킹을 이용해 처리하기 때문에 줄을 기다릴 필요가 없으며 다른 업무들도 늘 하던 일이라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
일본에서는 이런 일들을 처리하느라 하루 종일이 걸려서 진이 다 빠져 식사도 못하고 호텔에서 잠들 뿐이었는데 한국에서는 삼십 분도 안 되어 모든 일을 처리할 수 있었고 시간이 남았던 나는 미국에서 몹시 유행이라는 한국식 치킨을 맛볼 수도 있었어. 역시나 한국 치킨은 최고의 맛을 자랑했고 맥주와 함께라면 정말 신의 조화를 느낄 수 있었다. 역시 어떤 나라의 공항에서의 첫인상은 정말 틀리는 법이 없고 내 경험상 한국은 세계 최고의 선진국이라고 확신할 수도 있었어. 그리고 아시아의 패권은 이미 한국으로 넘어간 지 오래고 언젠가 한국은 더 높은 도약을 하여 최고의 나라가 될 것임을 확신하게 되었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에겐 너무 당연한 공항의 모습이지만 이런 한국의 공항 모습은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충격을 받을 정도로 훌륭한 모양인데요. 그렇다면 이 글에 대한 다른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글은 아직 제대로 된 공항을 구축하지 못한 국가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 망하는 법과 최고가 되는 법에 대표적인 예시들이 있으니 성공적인 공항을 구축하고 싶은 국가라면 한국과 일본을 참조하면 좋을 것 같다. 흔히들 한국은 속도와 효율의 국가라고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들은 속도뿐만 아니라 정확함까지 갖추었다. 한국인들이 일을 처리하는 모습을 보면 이들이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는지 완벽히 이해할 수 있어. 왜 나라마다의 특성을 존중하지 않는 거죠? 일본은 장인정신이라는 전통을 계승하고 있기 때문에 꼼꼼하고 완벽하게 일을 처리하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그저 대충대충하고 불친절하기 때문에 실수가 많죠. 일본의 장인정신은 중요한 순간마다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꼼꼼하다기보다 그냥 일을 못하는 것 같아. 중요한 순간에 빛을 발한다고 했는데 도대체 일본이 그동안 뭘 보여줬는지도 모르겠어. 그냥 계속 추락만 거듭하고 있는 것 같거든. 일본은 항상 과거 속에 사는 것 같아. 한국의 경제를 추월당한 것을 보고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는 것을 봐서 곧 베트남에도 따라잡히지 않을까 싶다. 나는 일본의 아날로그 감성이 좋아서 만족했는데 한국을 경험하고 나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 역시 빠른 게 최고고 일본의 아날로그는 정도가 너무 과한 것 같아. 적당한 아날로그였으면 꽤나 낭만적이었을지도 모르지. 한국에서는 매뉴얼에 없더라도 작업자들 스스로가 항상 효율적인 방법을 모색하고 그러한 연구는 늘 성공으로 이끈다. 하지만 일본인들은 매뉴얼에 없으면 절대로 도전하지 않지. 일본인들은 그들의 한계를 스스로가 만들고 있는 듯 보여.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